어, 스물한 번째 branch입니다. 아이고, branch 많아요. 일 편이 좀 branch가 많아요. 실습도 많고 여기 이제 React 사고하기라는 훈련 내용이라서 좀 많습니다. 자, cart page state branch로 옮겼습니다. 음, 이번엔 어, 역방향 데이터 흐름 추가하기라는 절이에요. 그동안 없던 내용인데 React로 사고하기의 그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역방향 데이터 흐름. 먼저 주문 폼이 제출 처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폼을 다 입력하고 제출하면 어, 입력한 값을 로그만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개발해야 돼요. 음, 뭐냐면 입력한 값을 API 호출해서 주문을 하나 생성하는 그런 로직이 필요합니다. 음, 근데 누가 하느냐, 누가 하느냐가 문제죠. 항상 뭐 일을 누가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어, 먼저 지금 처리하고 있는 order form, order form이 이 처리를 완료할 수도 있어요. 사용자 입력을 다 받고 에이피아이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요구사항을 좀 더 봐볼까요? 요구사항을 보면 음, 사용자 확인, 사용자 확인도 받고 그리고 결제 에이피아이 해서 성공하면 주문 내역 화면으로 이동하는 역할까지 있어요. 이것을 과연 order form이 다 하는 게 맞는가? 아, 요 의문입니다. 음, 저는 요게 어, 에이피아이를 호출했던 그 위에 있는 카트 페이지가 하는 게 좀 더 적합해 보여요. 왜냐하면 어, API 호출한다라는 비슷한 성격의 코드를 한 곳으로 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요 녀석, 요 녀석이 지금 fetch하는 로직도 갖고 있죠. 그것처럼 주문 에이피아이도 호출하는 걸 이 카트 페이지에 갖고 있으면 더 어, 비슷한 성격의 코드가 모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 가겠지만 또 페이지를 바꾸는 작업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 것도 좀 카트 페이지로 역할을 덜면서 order form은 순전히 사용자 입력만 받는, 입력만 받는, 이름에 걸맞는 어, 입력만 받는 역할을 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위에서, 즉 여기 카트 페이지, 부모인 카트 페이지가 자신의 상태인 product을 자식 component한테 이렇게 전달하는 구조예요. 전달하는.
거죠. 근데 자식 component인 order form은 자기가 입력받은 값을 부모한테 이렇게 전달해야 돼요. 예, 요게 바로 역방향입니다. 역방향. 부모 자식 간의 그런 데이터 흐름이 아니라 자식에서부터 부모로 올라가는 요 흐름인데, 요런 역방향 데이터 흐름을 추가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바스크립트 기능이 바로 callback입니다. Callback. Callback 함수를 이 카트 페이지 부모가 callback 함수를 부- 자식한테 전해, 전달해줘요. 왜냐면 자식은 어느 특정한 시점에 이 callback을 호출하면서 callback 인자로 어, 전달할 값을 부모한테 전달해 줍니다. 그럼 부모 입장에서는 아, 함수가 호출됐네? 근데 인자로 무엇이 들어왔네? 라고 해서 그 자식이 전달해 준 그 값을 그 callback의 인자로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네, 말로 설명해서 조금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어, 코드를 이렇게 한번 봐보시죠. 자, order form에서 아, 여기 어디야? Submit 있죠? Handle submit. 그때 logging만 했는데 여기를 callback 인자를 호출해 주는 걸로 바꿔볼게요. 나는 어, 이 order form 나는 order form인데 onSubmit이라는 어, callback 인자를 받을 거야. 그래서 특정한 시점이 되면 이 함수를 호출해서 호출한 쪽으로 어떤 값을 전달해 줄 거야. 그것이 바로 요 어, 인자야 라는 거죠. 요 인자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럼 부모 입장에서는 onSubmit을 호출해 줘야겠죠. 여기서 여기서 그렇죠. 그래서 onSubmit 할 때 method를 호출합시다. This handle submit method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요, 이게 호출되면 이쪽으로 실제 어, 호출한 측에서 전달한 인자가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logging을 한번 해보죠, 우선. 이렇게 호출하려면 얘가 지금 비동기로 호출을 되니까 어, binding 해줘야겠죠. This binding. 네, 이렇게 하고 동작하는지 한번 봅시다. 음, 뭔가 값을 입력하고 일, 이, 삼, 그냥 일, 이, 삼으로 할게요. 엔터를 치면 네, 값이 여기 주르륵 찍히죠? 주르륵 찍혀요. 여기서 찍은 겁니다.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태그를 좀 달아보죠.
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자, 다시 here 여기죠. 네. Order form 자식 component가 전달한 값이 부모 component로 전달되는 걸 방금 확인했습니다. 사실 이런 역방향 데이터 흐름은 이미 이미 있어요. 어딜까요? 네, 버튼, 버튼에 있죠. 버튼. 버튼 보시면 버튼도 같은 이름의 onSubmit, 음, 지금 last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onSubmit을 받게 돼 있어요. 이거 사용한 쪽으로 가볼까요? 사용한 쪽으로 가보면 어디 보자. 네, onSubmit에서 여기서 역방향으로 뭔가 신호를 보내죠. 근데 여기서는 사실 데이터를 보내지 않고 클릭했어 라는 그런 이벤트만 보냅니다. Payment 버튼은 뭐 아직 처리는 안 돼 있고, 네, 그렇습니다. 버튼이 있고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네, 이 product item입니다. Product item도 onClick을 받아가지고 어, 내가 클릭됐다라는 것을 사용하는 측으로 알리죠. 네. 그런 식으로 역방향 흐름이 있습니다.